당신이 궁금한 네모.
네모.
네, 여러분 네모 좀 기다리셨을 텐데 기다리셨겠죠? 저희가 아시죠? 이제 국가에서 교회 소모임을 폐쇄를 시켜서 당분간 못 모이다가 겨우겨우 풀려서 다시 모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좀 늦게 업로드 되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어, 오늘 이야기를 나누려고 제가 준비한 주제는 어떻게 보면 좀 무거워 보일 수도 있어요. 이 주제를 내가 이 주제 합시다 라고 했을 때 다들 표정이 하, 아, 약간 인권, 사람이, 인간이 왜 존엄한가? 벌써부터 이제 영상 빨리 돌려보고 막 딴 거 링크 클릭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질문 한 가지 던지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거 좋아하시죠?
아, 먹는 거 너무 좋아하죠.
사랑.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하세요?
떡볶이요.
떡볶이.
떡볶이는 꼭 땡길 때 먹어야 돼요.
민정자매는?
저요? 아, 사실 저는 먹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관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음.
음.
자주 먹지 못해요. 그러기 때문에 당 떨어질 때 초콜릿 이런 거 엄청 먹어요.
아, 저 음식을 다 좋아하는데 왜 먹는 거 좋아해요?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나요? 그냥 저 맛있어서 먹죠.
어,
배고프니까 먹고.
아니 근데 솔직히 직장인분들 바빠가지고 제때 끼니 챙겨 먹기도 힘들잖아요.
왠지 맞아.
그래서 저는 가끔은 살기 위해서 먹는 것 같아요.
맞아.
시간 날 때 먹어야 되는 거야.
난 살기 위해 먹습니다. 먹는 이유는 분명하죠.
음.
음.
안 먹으면 어떻게 돼요?
아, 죽어요.
아, 배고파.
죽죠. 예. 배고파 죽어요.
학원에서 가르치다가 짜.
우리 살기 위해서 먹죠. 그럼 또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살아야 돼요? <laughs> 왜 살아야 돼?
왜 살아야 되지? 돈 벌어야 돼서.
돈 벌어야 된다. 정답! 은지는 왜 살아야 돼?
저 왜 살죠?
어? 어? 우리 사는데 왜라는 질문을 가끔 던지긴 하죠.
네, 당연하죠.
던지죠. 왜가 없이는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맞아.
그쵸? 우리가 사는 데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그런데 가끔 사는 데에서 내가 왜 살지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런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내가 살기 위해서 특별한 목적을 부여받지 않았을까?
음.
가치 있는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음.
동의하세요?
네.
그러면 여기서 또 질문이 들어가야 되겠죠? 무엇이 가치 있는 것일까?
막 보람이 되고 내가 어떤 일을 했는데 받은 사람이 되게
오. 음.
응, 응,
음.
기뻐하고 어, 고마워 라는 얘기를 들으면 아, 나 가치 있는 일 했다.
음. 맞아.
약간 이런.
응, 응.
보람 있는 일을 할 때 가치 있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음.
민정이는 질문.
저는 내가 세상에 필요한 존재다 라고 느낄 때 내가 가치 있다 느껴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옷을 만들다 보니까 나의 옷이 고객들에게 필요가 맞았을 때 내가 가치 있는 일을 하구나 생각도 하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할 때는 이 아이들에게 필요한 걸 내가 전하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가치가 부여될 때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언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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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능력으로 뭔가를 했을 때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거나 그것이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질 때 도움이 될 때, 약간
음.
응, 응, 응.
비슷한 건데 보람차다라는 것을
네네네,
네.
느낄 때.
보람찬 거죠. 응, 응.
그러니까 그러면 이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어떤 것이 가치 있다라고 우리가 스스로 정할 수 있을까?
사실 어떤 문장으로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사람들이 예수님은 몰라도 쌍투스는 알잖아요.
<laughs> 음,
그런 아우라, 저 사람한테 뭔가 있을 것 같아 라는 데 가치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약간 지금 내린 걸로 보면 그 사람의 가치를 판단할 때 그 사람이 하고 있는 것, 그 사람이 보여주는 것, 그러니까 행위나 결과물들에 조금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행위나 결과물이 이제 값으로 매겨지니까 월급에 대한.
<laughs> 그죠?
아,
나의 가치는 월급이다.
근데 항상 그 가치가 내가 원하는 월급만큼 안 받으니까 내가 이 일을 해야 하나.
오. 그것이 나의 가치를 지키는 게 인권이다. 내가 이만큼 소중하니까 나의 가치를 지켜내라!
응, 응,
지켜내라! 띠뜨르고 그게 바로 인권 투쟁이라는 거죠.
음, 음.
네, 자연스럽게 인권으로 넘어왔어요. 좋았어, 자연스러웠어. 근데 중요한 건 우리의 행위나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만들어내는 것들, 월급 같은 것들이 우리의 가치를 정한다면 너무 불안하지 않아?
맞아.
주변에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 봤죠?
너
끊임없이 자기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살았던 뭐 그런 사람들 목격담.
다 그러지 않아요?
다, 다 그런다고 하면 할 말이 없네.
사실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희 삼촌이 열심히 회사원으로 생활을 하다가 회사에서 그냥 해고가 돼버린 거예요.
음.
거기에 내 가치를 두고 그 회사의 신념에 맞춰서 삶을 맞춰오고 많은 것들을 포기하면서 그 가치관을 지키기 위해 살았는데 어느 한순간 자기가 가치라고 생각했던 걸 잃고 나니까 그 시간이 되게 힘들어 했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가정 안에서의 그 가치관, 그러니까 새로운 가치관을 만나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되긴 했지만 우리가 가끔 가치관에 이제 너무 몰두해 있는 거지.
음. 음.
근데 우리 대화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음. 우리 삼촌분께서 나의 가치를 증명해 줄 수 있는 건 회사 생활과 요 회사에서의 나의 직책이나 이런 행위들이다 했는데 그게 무너졌어.
음.
그러면서 나의 가치가 사라졌단 말이야.
네, 그쵸.
나는 뭘 위해 살지? 나는 왜 살아야 되지? 막 이런 질문들.
음, 음.
이게 다 연결돼 있잖아요. 은지자매는 어땠어? 아니면 친구들 중에 그런 사람 없었어요?
일단 제 자신 자체가 먼저 환경과 직책과 뭐 이런 걸로 저에 대한 등급을 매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때 문제는 나를 그렇게 보는 걸 동시에 다른 사람도 그렇게 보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내 기준으로 봤을 땐 이 등급, 저 사람은 비 등급, 에이 등급, 어, 저 사람한테 같이 친해져야겠다.
음, 음,
그리고 이 사람은 에이 등급이니까 잘해줘야겠다. 다 세상마다 주어지는 가치관들 있잖아요. 가치관이 어찌 보면 다 달라지는 것들인데 거기에 의존하다 보니까 수시로 변하는 내 마음에 의존해서 사람도 랭킹을 자꾸 바뀌고, 그리고 또 내 자신도 어제 다르고 오늘 기준이 다르니까 내가 너무 불안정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매번 마음이 너무 이제 안정적이지 않고 내가 잘 됐을 때만 나를 인정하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도 잘 됐을 때만 아, 저 사람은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여겼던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외부로 내가 뭔가 만들어내는 결과물들이나 행위를 통해서 내가 가치 있고 존엄하다는 걸 인정받으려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사는 것 같아.
음,
근데 그것을 부정당했을 때, 그때 우리가 되게 힘들어지는 것 같아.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문제들이 좀 있을까?
그거를 향한 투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의 전쟁.
음,
눈 뜨면은 그곳에 가가지고 그걸 얻어내서 내가 그럴듯한 사람이 돼야 된다는 압박감 때문에 매일매일 나를 증명해야 돼.
음,
근데 너무 지쳤던 것 같아요.
치열하게 살았구나.
아, 너무 치열했고 그러다 보니까 내 지금 현재에 집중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전쟁 같은 삶. 음, 음,
누릴 수도 있었고 함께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들의 사랑을 마음껏 주고받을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었는데 너무 경주마처럼 달리다 보니까 누리지 못하는
음.
음, 내가 정한 가치의 기준 이거니까 이거에 부합하지 않으면 너도 쓸데없어, 나도 쓸데없어, 이거야 이거야 하고 가게 되는 거지.
안타까움이 많았죠. 음. 그래서 사람이 더 예민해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왜냐면은 나는 이걸 쟁취해야지 내가 괜찮아지는 사람인 것이 목적이다 보니까 이 목적에 방해가 되는 요인들이라고 내 기준에 합당하지 않으면은 원래 그냥 그 사람의 모습인 거를 있는 그대로를 존중해줄 줄 알아야 됐는데 내 마음에 흡족해야지 이것이 나의 권리다.
음. 음.
이 권리에 방해가 되는 사람들도 되게 정죄를 많이 하고 사랑해주기가 너무 힘들었죠.
음. 기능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인간미가 사라지게 되는 거지.
내 인간미.
역설적인 거죠. 인간이 존엄에 가치가 있어라고 하면서 내가 판단하고 있는 거야.
음.
그거를 그 사람 자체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기능과 그 사람이 낼 수 있는 결과를 보고 판단하고 있는 거지.
음.
민정자매는 혹시 뭐 그런 거 있었어요?
가치 실현이 되게 얼뜻 보면 좋아 보여요.
음.
왜냐하면 내 직장에서의 가치 실현, 뭐 내 가정에서의 가치 실현, 뭐 연애 관계에서의 나의 가치 실현, 자기가 추구하는 어떤 완벽주의 성향에 맞춰서 내 인생이 완벽하게끔 우리가 살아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그 가치들을 실현시키면서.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지.
그, 예, 맞아요.
나의 가치를, 나의 존엄성을.
그래서 아까 은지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도 되게 공감 가는 부분이, 예를 들면 대회를 나가요. 뭐 미술 대회를 나가? 나가면 처음에는 친구들이랑 같이 대회를 준비한 친구들끼리 이야기하고 목적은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그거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는 경쟁으로 가는 거예요.
음.
쟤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음.
왜냐면 나는 이 우승을 해야 되니까, 이 목적을 달성해야 하니까.
음.
우승을 하면 좋죠. 그게 가치 실현인데, 근데 과연 그게 진짜 좋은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내가 우승에 가치를 두지 않고 나는 여기에 와 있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라는 가치를 뒀을 때는 삶의 퀄리티가 달라지거든요, 사실은.
음. 음.
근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사회에서 보기에 우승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이니까 거기에 가치를 두는 경우가 많은데, 이 가치보다 다른 가치를 추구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걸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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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자면 이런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만들어낸 결과물의 가치에 따라서 존엄성의 등급이 매겨지는 거야.
맞아요.
우리가 기준을 정하다 보면 이게 등급 나누는 것 같아요.
음,
나는 이 정도의 대우는 받아야 돼.
음,
근데 그 대우를 못 받으면 그게 인권으로 탈바꿈해서 내가 쟁취하는 거지. 그러면서 내 인권, 나의 존엄성을 존중받기 위해서 남의 인권을 짓밟는 거지.
아,
그 사회 운동을 보면 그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인권을 짓밟는 경우가 있어요.
음,
동성애 문제도 마찬가지죠. 그들의 인권 중요하죠. 근데 그들에게 인권이라는 이름의 특권을 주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인권을 짓밟는 거 아닌가, 그들의 존엄성을 짓밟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정해놓은 기준으로 살다 보면 결국 모두가 모두를 희생시키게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질문 하나를 더 할게요. 이건 세상의 기준이었어. 자기의 가치와 존엄성을 스스로가 부여하기 위해서, 스스로가 정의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야. 믿는 크리스찬으로서 인간이 왜 존엄하다 생각할까? 우리의 존엄성의 근거는 어디 있을까?
음.
저는 크리스찬으로서는 제 예전 모습과 정말 다르게 그때는 내가 어떻게 해서 쟁취하는 존엄이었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의 핏값이 제 존엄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하나님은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그리고 또 그분의 아들이 죄를 지은 나를 위해서 대신 핏값을 주고 나를 건져주신 거라면은 내 존엄은 행동으로 인한 쟁취해서 얻어낸 것이 아니라 은혜인 거니까 제가 주장할 수 있는 분야는 넘어간 것 같아요.
음. 음. 오. 음, 이게 내 권리니까 이걸 지키면서 내가 존엄하다 인정받으려고가 아니라 나한테 주어진 거니까 주어진 걸 누리면서 사는 차원이다. 그러면 민정자매는 어때?
은지 얘기랑도 너무 공감을 가는데, 저는 이게 저라고 생각하면 전 여기 안에다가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완벽해질 수 있는 거를 다 담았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내가 이렇게 지켜보면서 아, 난 이런 사람이 돼야 되니까 뭘 넣고 뭘 넣고 스펙은 뭘 넣고 뭐 이런 식으로 채웠는데 이게 부작용이 엄청 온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걸 다 토해내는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깨달았던 건 뭐냐면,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이 부작용이 있으면 그걸 온전히 다 내가 감당해야 됐었는데, 내가 하나님 빛 안에 거해서 나라는 사람이 안전하게 보호를 받고 있느냐, 아니면 이 빛을 나는 거부하고 그 온갖 부작용을 다 자기가 견디면서 사는 건데, 저는 그게 너무 끔찍했어요.
오, 음, 음, 음,
아, 하나님이 빛으로 보호해주는 삶, 그리고 그 안에서 찾는 올바른 가치관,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질문하는 시간이 되니까.
음.
그래서 질문이 뭐예요?
민정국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내가 행위와 내가 원하는 워너비의 모습으로 나의 존엄성을 인정받으려고 했을 때 부작용이 엄청나게 났다는 거야.
맞아요. 네.
내가 행위로서 주변의 것들로 채운 것으로 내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이 그대로 존엄하니까 존엄한 삶을 살 수 있는 거다라고 깨닫게 되는 거지.
네. 네.
출발점부터가 달라요. 이렇게 말이 길었는데 정리하고 되게 간단해요.
아, 네.
세상이 말하는 존엄성은 뭐다? 내가 만드는 거다. 내가 만들어 주장하는 거다. 난 이러니까 인정해줘. 그러니까 쟁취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반면으로 하나님이 창조한 창조물로서의 존엄성이 있다.
음.
그러면 은지자매 왜 존엄해?
음.
하나님이 부여해 주신 거기 때문에 저는 그걸로 누리고 사는 거고 저만 받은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도 부여받은 존엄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그들의 존엄성을 파괴시킬 수 있는 행위가 용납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그리고
음. 음.
음.
그들도 나를 침범할 수 없고 나는 내 자체 그대로 용납받고 하나님한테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저는 세상의 상황이나 여건이나 사람들로 인해서 저는 파괴되지 않는
음.
음.
정말 소중한 존재인 거죠.
진짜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게 진짜 너무 삶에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뭐, 맞아.
그런데 절대적인 진리 안에 산다는 것만큼 축복이 어디 있나요? 우리 사회에서 내가 소중하니까 너도 소중해가 되면 좋은데, 나는 살아있게 난 존재한다라는 생각과 함께 내가 스스로의 가치 판단을 하고 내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순간 다른 사람들도 존중하지 않더라고요.
음. 맞아. 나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남을 좀 내가 더 존엄해야 되니까 등급이 바뀌어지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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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존엄성이라는 것에서 시작하면 이처럼 존엄성이라는 걸 누리면서 살 수 있어요.
음.
근데 인간에서 하나님 싹 빼버리고 우리 스스로가 쟁취해야 되는 존엄성이면 진짜 말 그대로 투쟁하는 삶인 거야.
우리가 이 영상을 촬영한 이유는 단 하나죠. 왜냐? 지금도 크리스찬 중에서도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는 크리스찬이 아니신 비기독교인 중에서도 내가 진짜 존귀한가? 존엄한가? 내가 진짜 가치 있나? 라는 고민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당신은 존엄해요. 왜? 하나님이 사랑하는 창조물이니까 존엄한 거예요. 네, 여러분 다음에도 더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로 응원해 주시는 게 정말 큰 힘이 돼요. 또 한 가지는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가 나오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이 평소에 궁금했던 것, 우리에게 물어보고 싶으셨던 것들을 질문을 입력해 주시면 제가 참조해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건강 조심하세요. 당신이 궁금한 네모!
네모!